할렐루야. 3월 1일입니다. 오늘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기념하는 그런 날인데 오늘도 매일성경 묵상 가이드와 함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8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나라는 논이 많기 때문에 사실 논이 많은 건 아니죠. 산이 70%죠. 예, 어쨌든 논이 많은 건 아닙니다만 논을 중요시했죠. 논농사에서는 씨를 직접 이렇게 뿌리기보다는 씨를 따로 모판에 키워서 어느 정도 크면 모내기를 하는 방법으로 우리나라는 농사를 짓습니다. 그래서 씨를 직접 뿌리는 풍경을 TV에서도 농촌에서도 보기가 드물죠. 심지어 밭에 오이를 심어도 고추를 심어도 배추를 심어도 모종을 사서 심지 씨를 직접 뿌리지 않습니다. 아, 농부가 아니라서 모른다고요? <laughs> 어쨌든 이게 현대 농법이에요. 도시민들은 잘 모를 거예요. 심지어 도시 아이들은 쌀도 뭐 쌀나무에서 자라는 줄 안다죠. 뭐 요즘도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오늘 말씀에 농법의 비유 말씀이 나옵니다. 농법 비유. 바로 우리가 많이 듣던 네 가지 밭에 씨 뿌리는 비유죠. 그런데 왜 이런 씨를 뿌리는 비유를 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복음이 마치 씨를 뿌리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밭에 씨를 뿌리는 비유를 하시기 전 먼저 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 내용을 기초로 해서 이와 같이 밭에 씨를 뿌리는 비유가 등장을 하는데요. 어제 말씀에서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초대받았을 때에 일어난 죄 많은 한 여인의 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비유로 보여주셨던 그것과 같은 그런 관계와 그런 순서죠. 1절에 그 후에라는 것은 좀 전에 말씀드린 바리새인 시몬의 일입니다. 그 후에 예수님께서는 요거 중요한데요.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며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너무 앉아서 그들이 오기만을 기다리지 않는가 하는 거예요. 낚시를 하듯이 미끼를 던져놓고 그걸 물면 잡겠다는 잡고 있는 그런 심상인 거죠. 아무리 크고 좋은 미끼를 던져도 물고기가 지나가는 길목이 아니면 물고기를 불러들이는 게 어렵다는 걸 강태공은 잘 압니다. 그래서 목이라는 좋은 목이라는 곳을 찾아가서요. 거기 앉아서 그곳에 미끼를 던지죠. 전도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예수님처럼 각성과 마을로 두루 다니는 전도, 이게 필요하다 생각이 돼요. 우리 교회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다니면서 악귀도 쫓아내고 병도 고치고 그렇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리고 그 중에 믿게 되어 예수님을 따르고 섬기는 여인들이 언급을 하고 있죠. 여인들, 일곱 귀신 들려 고침을 받은 마리아, 그리고 헤롯의 청지기 아내 요한나와 수산나, 또 다른 여러 여자들이 자기들의 소유로 예수님을 섬겼다라고 합니다. 이게 예수님의 복음사역에서 시작되는 열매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4절에서 보면 각 동네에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나와 큰 무리를 이루었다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무리로 따라다니다니 얼마나 큰 힘이 날까요? 요즘 대통령 탄핵파와 대통령 탄핵 반대파들이 때마다 무리를 이루어서 서울 광화문 광장에 모이지 않습니까? 거기 사는 사람 무슨 죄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무리로 모이면서 자기들의 세를 과시하면서 우리는 이렇다 와라고 막 주장을 하는 거죠. 그렇게 무리로 예수님께 나아올 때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예수님 저 대단한 거 아니야? 이렇게 평가할 만합니다. 왜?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무리를 이루어서 루루루루 쫓아다니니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때 한 비유를 하시는 거예요. 바로 씨 뿌리는 자와 밭에 관한 비유입니다. 우리가 너무 많이 듣고 잘 아는 비유여서 상세히 설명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이 비유를 비유 자체로만 해석을 한다거나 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앞서 예수님께서 각 성과 마을로 두루다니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며 이 비유를 해석해야 되겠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그 무리들, 이걸 생각하며 이 비유를 해석을 해야 됩니다. 9절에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 비유의 뜻을 묻잖아요. 이때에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나도 알겠는데 왜 제자들이 이걸 모르지? 이걸 몰라서 왜 비유의 뜻을 묻는 거지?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앞뒤의 내용을 읽어서 알 수 있기 때문에 그걸 깨닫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그 은혜가 아닐 수 없는 거죠. 누구는 하나님을 만나거나 하나님을 보여주거나 하면 믿겠다고 하지만 성경은 읽을 생각도 안 하고 내팽개친 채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 보여줘봐. 그럼 내가 믿겠다. 이렇게 하지만은 우리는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읽으면서 아, 이 뜻이 무슨 말인가 이걸 알고 믿게 되잖아요. 그런데 당시에 모인 무리들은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10절에 말씀하는 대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만일 이 말씀을 읽고서 이거 이런 내용이 아닌가? 성경을 읽고서 깨닫는 사람은 여기 너희라고 표현한 구원받은 자들인 거예요. 이제 여기까지 알았다면 끝이 아닙니다. 심도 있는 내용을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하시는 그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걸 알아야 진짜 깨닫는 거예요. 씨는, 이건 알죠? 씨는 하나님의 나라 말씀이다. 복음이다. 즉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마는 앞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각성과 마을로 다니며 전한 천국 복음이죠. 그리고 길가, 바위, 가시떨기, 좋은 밭은 각각 사람들의 마음인 거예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무리를 이루었지만은 그들은 이와 같은 네 개의 밭으로 분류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씨는 좋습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 씨가 죽은 씨가 아니거든요. 하지만 복음이 자라고 열매를 맺기까지 밭의 상태도 더욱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따르는 무리들 많지만은 그것 때문에 예수님, 아이고 나를 따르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 하면서 의시되고 좋아하지 않으셨어요. 오늘날 대형교회 목사님들 보면 아, 우리 교회 성도 많다고 막 교회 크다고 좋아하고 여러분들도 큰 교회 가는 걸 막 부러워하고 이렇잖아요. 아니에요. 그 중에서도 보면 네 가지 밭의 비유로 나눌 수 있는 사람들밖에 없어요. 그 따르는 무리들의 마음의 밭은 과연 어떠한가? 이걸 말씀을 하는 거죠. 오늘 말씀에서. 지금도 마귀라는 놈이 그 뿌려진 씨를 주워 먹는 그런 밭이거나 아니면 세상이 이 씨가 자라지 못하도록 가만히 두지 않나요? 그런 밭을 가졌거나 하는 거예요. 여러분, 씨가 안 좋아서 믿음이 안 생긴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밭에 날아다니는 마귀, 온통 돌멩이뿐인 그 밭, 가시투성인 그 밭, 이런 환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씨가 바로 자랄 수 없는 거죠. 구약 성경에 보면 너희 마음의 밭을 기경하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갈아엎으라, 기경하라, 갈아엎으란 말이죠. 갈면서 돌멩이도 주워내고 가시덤불도 뽑으라는 거죠. 그래야 좋은 땅이 되어서 결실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한 겁니다. 가만히 놔두면 잡초만 무성하게 되는 그런 밭이 된답니다. 오늘도 항상 우리 마음의 밭을 살피면서 말씀의 씨앗을 뿌리고 또 말씀을 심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아, 내가 뿌리는 밭, 아, 난 좋은 땅에만 뿌릴 거야. 아, 그럴 수 없어요. 뿌리면 때로는 좋은 땅에, 더러는 길가 밭에, 더러는 돌짝 가시밭에, 밭에 이렇게 울타리 가시잖아요. 그죠? 그런 밭에, 또는 돌멩이가 많은 쪽에, 또는 길 사람이 다니는 쪽에 뿌려줄 수도 있는 거예요, 씨가.
그렇게 될 때에 정말 우리의 마음의 밭에 뿌린 그런 씨앗이, 말씀의 씨앗이 자라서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도록 우리들의 밭을 기경하고 또 살피며 또 우리도 씨를 뿌리는 그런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 믿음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나아가는 그런 귀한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